토목, 건축의 각종 터파기 공사에서 지반의 굴착 벽면이나 사면 등을 안정시키기 위해 지반 보강 공법의 한 종류인 soil nailing 공법 중 soil nail 구조 및 그 이용 공법에 관한 것으로, 본 공법은 레일과 지하판을 지반과 밀착되게 시공하도록 권장하고 있으나 기존의 방식은 지하판이 지표면의 요철 또는 굴곡에 의해 완전하게 밀착되지 못한 문제점이 있어 JH가 지반 밀착형 압력식 soil nail 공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지반에 천공을 한 후 먼저 T형 packer, 정착구, 주입 호스, 간격제 등을 레일과 조립하여 천공홀에 삽입 후 부식되지 않는 재질의 지하판을 설치합니다. 이어서 packer를 팽창하지 않은 상태에서 1차 grouting을 실시하여 오버플로우를 확인 후 packer를 팽창하는데, 이렇게 1차 grouting 후 packer를 팽창함으로써 지반 굴곡에 따라 packer가 지하판과 지반 사이를 채워주게 되고 지반과 레일을 일체화하여 지지력이 향상되며 이로 인해 시공 품질 및 레일의 효율을 증진시킵니다. 이후 2차 grout는 압력 grouting을 실시하는데 이때 지반 조건에 따라 압력을 조절합니다. 이렇게 압력 grouting을 실시함으로써 천공홀뿐만 아니라 유효경 증대로 레일과 지반과의 마찰 저항력이 증대됩니다. 그라우트를 양생 후 지하판이 packer와 유격이 생기지 않도록 마지막 grouting을 충분히 실시한 후 두부 정리를 합니다. 필요에 따라 천연석재를 이용한 판넬식 옹벽과 병행하여 사면 안전성 및 미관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보강토 옹벽은 흙이 무너지지 않도록 시공하는 것으로 성토부와 절토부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시공 방법은 기초면을 평탄하게 다지고 블록을 쌓은 후 기역자의 강봉 보강재를 연결하여 블록홈에 체결하는 방법을 반복 시공합니다. 강봉 보강재는 기존의 보강띠나 geogrid 공법과 달리 토사 조건에 따른 설계 인장 강도 감소가 거의 없어 현장 발생 토사 활용성이 우수하여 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무늬 패턴의 천연 석재를 사용하여 기존의 콘크리트 패널의 이질감을 배제한 자연 친화적인 블록식 옹벽은 석재 전면판은 탈부착이 가능하여 균열 발생 시 석재 전면판만 교체 가능하여 유지 관리가 쉽고 기계화 작업으로 공사 기간이 단축되는 등 경제성을 높인 신개념 보강토 옹벽 블록입니다. 새건설 새기술을 주도해 나가는 기업 주식회사 JH는 차별화된 기술로 트렌드를 선도하고 새로운 건설 문화를 이끌어 나가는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